그여자의 기억법, 북극성. 당신은 빙산을 녹이는 심정으로 여기까지 왔네요. 앞으로도 당신 자신을 구하러 올 걸 알아요. 바람이 산불을 막지 못하듯 당신 탓이 아니에요. 기억을 벗어난 지 이미 오래되었어요. 한때 빛났던 이름은 더는 묻지 않을게요. 왔던 길을 낯설게 돌아가는 무량한 경술생 중 당신은 한 명이지만 하늘 아래 몸을 던져 구했던 마른 입술 같은 조급한 그 땅을 기억해요. 없는 것으로 없는 것을 가리키며 설명하지 않아도 그 마음 알아요. 그만하면 됐어요. 물비늘로 반짝이다가 바람으로 흘러가세요. 점점 예뻐지는 나뭇잎처럼 발을 동동 구르며 저는 항상 여기 있을게요.